반갑습니다. 데이업에서 재무와 가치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멘토 윤수영입니다. 이번에 할 종목은 서연이화이고요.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평가 성장주인데 주가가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말씀드리려고 영상 준비했고요. 어, 그리고 서연이화만의 이제 재무와 주가 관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아, 정말 정비례로 가거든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좀 끝까지 봐주시길 요청드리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 이후에 뭐가 서연이화한테 주, 그 중요한 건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왼쪽에 있는 게 주당 매출액인 에스피에스이고요. 오른쪽이 주당 영업이익인 오피에스입니다. 이 에스피에스랑 오피에스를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주가가 어디에 주파수를 가지고 따라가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어, 가지고 왔는데요. 어, 어쨌든 간에 왼쪽이 매출이, 매출 중심의 지표인 거고요. 오른쪽이 영업이익에 맞는 주파수인 거죠. 그러면 주가는 지금 현재 어디를 따라가냐면 누가 봐도 오-, 오른쪽에 있는 오피에스, 영업이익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방향성이 비슷하죠. 왼쪽에 주당 매출액, 그러니까 매출액이 점점 늘어날지라도 주가는 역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주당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오른다고 하면 주가도 같이 오르고요. 내리면 같이 내려가요. 예, 완전 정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게 보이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서연이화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첫 번째는 영업이익입니다. 지금 이거 말고 여러 개 또 있거든요. 그럼 영업이익이 잘 나오게 하려면 첫 번째로 매출이 크다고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어, 판매 단가가 올라간다고 하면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사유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매출 원가가, 매출 원가를 떨어뜨리면 영업이익이 올라가겠죠. 이것을 중점으로 볼 거예요. 아, 근데 우선은 그 부분 나중에 보는 걸로 하고요. 우선 또 중요한 거 이피에스, 당기순이익입니다. 얘는 당기순이익이 어, 빨간색이 주당순이익이거든요. 당기순이익이 올라가면 주가도 같이, 검정색인 주가도 같이 올라가요. 그리고 지금 당기순이익이 옆으로 횡보를 하니까 주가도 이제 횡보 혹은 하락을 하죠. 결국 영업이익뿐만 아니라 당기순이익도, 어, 서연이화의 주가의 중요한 흐름을 같이 가지고 있다. 이 부분 알면 되고요. 이게 두 번째네요. 그러면 세 번째, 배당입니다. 배당을 보면 지금 배당 같은 경우에 배당금이 녹색이고, 어, 그리고 주가가 검정색이에요. 배당을 올리니까 주가가 따라 올라오는 경향이 보이죠.
배당을 올랐었을 때 이때만 잠시 좀 주춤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배당을 올려주자마자 바로 따라가는 움직임이 있고요. 그리고 배당을 좀 초월하고 나서 다시 좀 횡보를 하려고 하는데 다시 배당을 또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 움직임을 따라가요. 맞죠? 그렇죠? 배당을 그냥 가만히 놔두면 자기 알아서 움직이는 거고, 배당을 올려주면 따라옵니다. 언젠가는. 결국에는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당기순이익이 오르고 주당, 주식 배당금도 올리면 주식도 따라서 같이 오른 게 서연이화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이제 피비알 밴드로 봤었을 때 지금 서연이화의 주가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봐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 코로나 당시죠. 그때 이제 제일 밑에 밴드인 영 점 일삼 배, 피비알이 영 점 일삼 배수로 터치를 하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어, 상단의 이제 밴드 같은 경우에는 피비알 기준으로 봤었을 때 영 점 육팔 배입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지금 서연이화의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노란 선이 영 점 삼구 배수인데 이 노란 선이 영 점 삼구 배수가 평균치예요. 평균치를 이제 노란색으로 그어 놓은 거고요. 그렇게 봤었을 때 지금 현재 향후, 어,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그리고 배당이 올라간다는 조건하면 밴드의 방향성은 우, 우상향이죠. 그러면 이 노란 선도 우상향화가 돼요. 그, 어, 그러면 이 미래가치가 이쯤에 있다고 치면 그러면 지금은 저평가에 가까운 위치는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봤었을 때 지금의 진입 가능한 시점인지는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평가에 가까운 건 맞고요. 하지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들 있죠. 그 당기순이익, 그리고 배당금, 그리고 영업이익, 이 부분이, 이 부분으로 주가가 잘 따라다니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려면 판가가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어, 매출 원가가 줄어들 필요가 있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을 봤었을 때 지금 자료가 보는 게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가 십일 기고요. 그리고 십 기가 이천이십삼 년, 구 기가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이때 봤었을 때 도어 트림이랑 시트 같은 경우에는 서연이화의 주요 판매 제품이에요. 이 제품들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죠. 팔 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팔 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격이 낮았거든요. 지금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칠만 칠천 원 했어요. 팔 기 때. 근데 지금은 팔만 육천 원이죠. 그리고 시트는 당시에 십오만 팔천 원 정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십만 원에 가깝죠. 판매 가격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 판매 가격을 잘 올렸어요. 판매 가격이 올리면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오피에스, 이피에스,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올라갈 확률이 크죠. 그렇죠? 그럼 이제 매출 원가적인 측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원가적인 측면은 이제 우선은 원재료 매입 현황을 보고 와서 그 공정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품목을 보면 사출, 발포류, 그리고 감싸기류, 전장품, 프레스 용접, 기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요 매입처가 적혀 있죠. 근데 이제, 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어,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사출, 발포, 사출이랑 발표, 발포를 본인들이 직접 해요. 원재료만 갖고 오는 거고요. 만약에 이거를 외주 가공으로 줬다고 하면, 어, 돈이 더 듭니다. 매출 원가가 올라간단 말이죠. 이제 사출 발포를 본인이 하고 원재료만 받고요. 원단 관련된 부분도 그 원자재만 받고 자기들이 직접 가공을 합니다. 프레스 작업이나 용접하는 부분도 광명산업으로부터 일, 일정 부분은 용접해서 가지고 오지만 철판을 가져오는 거죠. 용접은 본인들이 해요. 이러한 식으로 외주를 안 맡기고 본인들이 작업을 하게 되-, 된다고 하면 외주 가공비가 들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 외주 가공비를 맡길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어, A라는 업체한테 외주 가공비를 맡, 맡기잖아요. 그럼 이 A는 자기들이 자금한 게 있으니까 마진을 바꿔줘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제 자기들이 직접 하면 이 마진의 폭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서연이화가 자기들이 원스톱으로 다 해요. 매출 원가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매출 원가도 낮추고 매출액 방금 봤던 판가를 올리는 상태죠. 그래 돼버리면 아까 봤던 오피에스의 증가 그리고 이피에스의 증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당연히 오피에스랑 이피에스를 따라가는 상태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향후 미래의 부분적인 부분에서, 어, 서진이화의 주가의 흐름을 예, 예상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럼 제, 여기서 남아있는 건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주당 배당금, 이피에스. 결국 이제 서연이화는, 어, 이피에스 관점, 오피에스 관점으로는, 어, 향후 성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제 배당을 이제 이사의 결정 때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배당을 더 올린다고 한다고 하면, 그렇다고 하면 향후 흐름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피비알 밴드를 보면 현재, 현재로는 저평가 구간이 아니지만 미래의 가치를 땡겨온다고 하면 저평가 구간이 될 수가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금까지 아, 예, 그 차트는 너무 워낙 많이 떨어지고 지금 드릴 <laughs> 말씀이 없어가지고, 하지만 이제 좀 반등의 구간은 있지만 어, 차트 부분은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업에서 재무와 가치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멘토 윤수명입니다. 감사합니다.